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칠체 신묘장구 대다라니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바로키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알파벳 표기의 바로키테와 한자의 표기도 이렇게 이 알파벳 표기처럼 바로키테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산 석경에서 보면은 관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키테를 먼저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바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라를 먼저 써주시면서 자, 라를 써주시고 위쪽에 자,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에 하나씩 써주시면은 오가 돼서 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카를 써주십시오. 자, 기본의 카를 써주시면서 왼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타를 써주시면서 왼쪽에 살짝 해주시면은 단음의 에가 돼서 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키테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작품에서 이제 이 본래는 이제 사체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가장 오른쪽에 있는 만주 문자와 한자와 몽골 문자, 티베 문자 순으로 되어 있지만 작품을 이해할 때는 항상 여기에 있는 이 티베 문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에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문자를 보는 또 실력이 늘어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의 이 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의 바와 자, 란찰 문자의 바와 자, 이렇게 이 몽골 문자의 바와 한자의 바와, 물론 이제 우리 음가는 알이지만 바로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의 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티베 문자에서는 이제 음가가 이제 비슷한 관계로 비에이의 바를 또 이렇게도 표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비에이 바지만 실제 음가는 이제 브이에이의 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란찰 문자의 로와 몽골 문자의 로와 한자로 라지만 로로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의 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의 키와 이 란찰 문자의 키와 이 몽골 문자의 키와 한자의 키와 이 만주 문자의 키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로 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의 태와 이 란찰 문자의 태와 몽골 문자의 태와 한자의 태가 되겠습니다. 득이지만 이제 태를 이 음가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문운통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한자의 음가와 티베 문자, 몽골 문자, 만주 문자의 음가를 정확하게 학자들이 밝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자의 그 음가를 정확히 정해놨기 때문에 그 음가를 가지고 이 실담자가 없을 경우에 음가를 또 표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 동문운통이라는 책이 중요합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또 의문의 세계가 열릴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스바라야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의 스바라야, 알파벳 표기의 스바라야, 한자도 이 알파벳 표기처럼 스바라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산석경을 보면은 자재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스바라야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자 위 악센트가 있는 이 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샤를 써주시면서 자, 기본의 바를 같이 써주시면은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라를 써주십시오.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서 자, 오른쪽 위에 장음의 아를 써주시면은 장음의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의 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스바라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 티베 문자로 스바를 이렇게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 티베 문자의 스바와 데바나가리 문자의 스바, 란찰 문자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의 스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쇠자지만 이 실제 음가는 이제 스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자의 스바와 자, 이렇게 만주 문자의 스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티베 문자의 장음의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데바나가리 문자의 장음의 라와 자, 이렇게 이 란찰 문자의 장음의 라와 몽골 문자의 장음의 라와 한자의 장음의 라가 되겠습니다. 라를 써주고 또 아래쪽에 아를 써줘서 장음의 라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이 만주 문자의 장음의 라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야와 이 란찰 문자의 야와 이 몽골 문자의 야와 한자의 이 야가 되겠습니다. 이 우리의 음가는 아지만 여기서의 음가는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의 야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